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 선생님 만두쌤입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튼튼하게 막기 최종편입니다. 여러분, 이 튼튼하게 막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서 제가 최종편까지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늘 수업만 잘 기억을 하면 여러분은 이제 고수처럼 몇 수 앞을 읽고 미래를 예측해서 최선의 수를 찾아 내 돌을 튼튼하게 잘 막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너무 기대되죠, 여러분? 그럼 오늘 수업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 짠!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재미있는 실전 바둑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흑과 백이 바둑을 두고 있는데요. 이쪽은 흑집, 이쪽은 백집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우리 흑집을 줄이려고 왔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최선의 수를 찾아서 흑을 이기게 만드는 게 여러분의 오늘 미션입니다. 자, 어디에 둬야 될까요? 맞춰보세요. 네, 일단은 A, 튼튼하게 막기, B, 바로 막기. 두 개가 생각이 나죠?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음, 바로 수읽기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가르쳐드린 대로 이렇게 수를 먼저 세고 판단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백돌의 활로는 두 수, 흑돌의 활로는 두 수. 일단 똑같으니까 바로 막을지 늦춰 막아야 될지 두 가지 모두 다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바로 막고는 싶지만 바로 막으면 이렇게 잡아내면 튼튼하게 지켜서 흑돌을 최대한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면서 흑집도 넓게 잘 지켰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바로 막을 때 백돌이 이 돌을 도망가지 않고 우리 흑돌을 끊었을 때가 좀 무섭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은요, 이 백돌이 세 개나 한꺼번에 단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내도 그 다음에 뭐 끊을 게 없습니다. 흑돌이 너무너무 튼튼하기 때문에 오히려 백돌이 도망가도 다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다 잡히게 돼요. 어디도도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음, 흑돌과 백돌의 활로가 똑같이 두 수이지만 지금은 흑이 한꺼번에 백돌 세 개를 단수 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막을 수 있다. 기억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늦춰 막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늦춰 막지 않아도 되는데 늦춰 막게 되면은 이렇게 음, 경계선을 마무리해 볼게요. 그러면은 얘는 단수가 됐으니까 이렇게 지키면 이제 바둑이 다 끝이 났죠. 자, 이렇게 봤을 때는 누가 이겼을까요? 한번 세어볼까요? 흑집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열네 집이고요. 백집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에다가 여기 도락가 하나 잡았죠? 십오. 백이 한 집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최선의 수를 찾아서 이기기 위해서는 오직 이 한 수입니다. 어떻게? 활로수를 잘 세서 지금은 돌이 세 개가 단수가 되니까 바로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백이 잡아내면 내 돌을 지키고 이렇게 막으면요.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네, 집을 세어볼게요. 흑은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흑은 열여섯 집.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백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에다가 잡은 돌 십오. 요번에 흑이 이겼습니다. 잘했어요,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전 퀴즈를 풀어볼게요. 여러분께 퀴즈 두 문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돌이 튼튼하게 막으려면 어디에 둬야 될까요? 네, 정답은요. 백돌은 두 수, 흑돌은 두 수, 활로수가 똑같지만 이 백돌이 세 개나 한꺼번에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바로 막을 수 있습니다. 백이 잡아내면 그때 이렇게 지켜주면은 흑돌이 튼튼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잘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문제 시작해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퀴즈입니다. 흑돌이 튼튼하게 잘 막으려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정답은? 아, 이 문제 맞추신 분 있으면 정말 잘 두시는 분이에요. 자, 볼게요. 흑돌은 활로 두 개, 백돌은 활로 두 개. 똑같으니까 일단 바로 막아볼까요? 바로 막을 때, 아, 돌이 하나가 단수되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끊으면 잡아대도 단수가 돼서 도망을 가도 또 단수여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두수 두수일 때 내가 바로 막을 때 백돌을 하나만 잡는 경우에는 음, 내 돌이 오히려 전체가 다 끊어서서 잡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정답은 그래서 튼튼하게 이렇게 막아줘야지 안전하게 잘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튼튼하게 막기 최종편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튼튼하게 막기를 열심히 배웠으니까 실전 바둑을 둘 때도 여러분, 내 돌을 튼튼하게 막아야 될지 바로 막아야 될지 판단을 잘 하시고요. 멋지게 바둑을 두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